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람입니다. 이 시간에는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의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종목은 샘코이며 코스닥에 상장된 업체입니다. 먼저 차트를 보겠습니다. 샘코는 이천십칠 년도 구월에 상장됐습니다. 원래 샘코란 이 회사는 자체 개발하는 무인 항공기 두오 드론이라는 것을 만든 회사였습니다. 그리고 승객 화물용 국내에서 유일한 항공기 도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상장할 때 기술특례로 상장된 업체입니다. 기술특례는 말 그대로 기술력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자 종목이어도 상장이 허용됐습니다. 상장한 후에 만원짜리가 칠천까지 계속 박스권 횡보하다가 계속 장기 하락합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달 상장한 후에 이천십구 년 사월 말까지 계속 박스권입니다. 오천에서 계속 맴돌다가 오월 초부터 오천원짜리가 삼만 육천까지 갔습니다. 한 달 만에 무려 육백 퍼센트 폭등, 단기간에 육백 퍼센트 폭등. 거래량도 간헐적으로 있다가 오월 팔일날 장중 십육 퍼센트 폭등하고 십일 퍼센트 마감하는 상승해서 이백만 주 거래 터지면서 그때부터 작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갔습니다. 유월 십삼일 날 꼭 꼭지 터진 날 거래량이 칠백칠십만 주 최근 최대 거래량 터졌습니다. 이 샘코는 발행주식수가 칠백구십만 주짜리입니다. 결론은 칠백칠십만 주 나온 날, 이날 발행주식수 전부 다 유통 물량 다 돌아, 돌아버린 것입니다. 전체 다 한 바퀴 뺑 돈 것입니다. 샘코의 상한가 이유를 찾아보겠습니다. 샘코는 기술특례 상장업체였으며, 자, 나옵니다. 오월 이십사일 날 기존 일대주주 이창호에서 크레도 프라이빗 에쿼티 이 투자 자문회사 같은 데에다 주식을 넘기기로 했습니다. 팔천삼백 원에 삼백억짜리 양도인, 양수인 크레도 프라이빗 에퀴티가 일대주주로 되고, 이제 나머지 애들 내추럴라인, 골든 스토리 퓨처스, 개인으로 이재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잔금 지급일이 칠월 삼일입니다. 한 십오일, 한 십, 십육 일 정도 남았습니다. 변경 예정인 크라이, 크레도 프라이빗 에쿼티는 추후 사모펀드 설립에 따라 최대 주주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나오죠. 결론은 크레, 크레도 프라이빗 에쿼티에서 또 최대 주주가 또 바뀐다 이 말입니다. 즉 크레도 프라이빗 에쿼티 뒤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이렇게 달라지겠죠. 지금은 배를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납입일이 칠월, 잔금 지급일이 칠월 삼일 날, 이 뉴스 오월 십사일 날 나왔죠. 오월 십사일 날. 그 뉴스 나옴부터 이제 주가가 이제 폭등이 시작합니다. 뭐, 나머지 이제 뭐 백이십억 유상증자 이백억, 이백억 전환사채 나오면서 투자 주에서 투자 이제 경고 종목으로 바뀌고, 하도 폭등하니까 거래 정지도 당하고 하루씩 이제 유월 칠일 날 투자 위험 종목까지 지정됩니다. 보통 투자 위험 종목 지정되면 백 퍼센트 게임 아웃입니다.
그 후 조회공시 요구를 받습니다. 샘코가 거래소한테 조회공시 요구 유월 십일 날 처음 받습니다. 그동안에 조회공시 요구를 한 번도 안 받았습니다. 수사 추후 경고 위원까지 하는 동안 조회공시 요구 한 번도 안 받다가 처음 받았습니다. 유월 십이일 날. 그리고 조회공시 답변을 유월 십삼일 날 했습니다. 검사 중인 상황, 전환상환 우선주, 신주인수권부 사채, 전환사채 발행이 진행 중에 있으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규사업 진출을 위한 타법인 출자, 타법인 취득 및 출자 등 검토하고 있다. 이 내용 나오고 정관 변경, 이사감사, 그 다음에 최대주주가 이창호에서 크레도 프라이빗 에퀴티로 바뀐다. 나오고 크레도 프라이빗 에쿼티에서 사모펀드에서 또, 또다시 최대주주가 바뀐다고 했, 바뀔 수 있다고 이미 예고 공시했습니다. 그 때문에 크레도, 크레도 프라이빗 에쿼티의 뒤에 누가 있는가? 그걸 누가, 이, 이 주식을 누가 받는가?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아직 배를 쌓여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신기루를 막 뿌리면서 이 샘코가 조회공시 답변을 했는데 유월 십오일 한국거래소 풍문관여 종목 지정 통보와 관련하여 최근 론스타 투자, 에이치케이 투자 자문 등의 이름으로 불출석 다수를 대상으로 한 강력 매수 추천 등의 내용을 담은 매수 권유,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보낸 적이 없다 하고 자기는 회사와 관련이 없다고 일단 한번 발을 뺍니다. 너무 급등하니까 일단 자, 자기 회사와 관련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주가 조작에 관련됐다고 조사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자, 문자 피싱 이용한 불금지 거래 해모 모니터링, 주가 급등, 조회 공시, 위험 종목 지정도 안 먹혀, 불특정 개인 투자 상대로 론스타 투자, 에스케이 투자자문 이름으로 강력 매수 문자를 무작위로 보냈다 합니다. 그 영향으로 개인들이, 개미들이 사고 주가가 이렇게 폭등했고 뭐가 있지 않겠냐 그런 의미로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주가가 급등세를 보기 시작한 시점은 유상증자 등 대규모 자금 조달과 최대주주가 크레도 프라이빗 에쿼티로 변경된다는 그 사실, 그리고 칠월 삼일 날 돈 납입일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항공기 도어시스템 제조업체였습니다. 국내 유일, 그래서 기술특례 상장된 업체로 된 것입니다. 주가가 계속 올라갈수록 숫자 주 위험 경고까지 다 나오는데도 계속 주가는 폭등했습니다. 거래소도 계속 주시하고 있으며 이런 종목은 결론은 지금이 상투입니다. 사시면 죽습니다. 그 private equity 뒤에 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신규 사업 진출도 하겠지만 이렇게 폭등한 종목은 더 이상 추가 상승하지 않습니다. 기관 동향 보겠습니다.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죠? 기관도 계속 팔고 있죠? 자, 거래량 대량 터진 날 오월 팔일부터 보겠습니다. 이백십만 주 터진 날 외국, 외국인 오월 십사일까지 사다가 오월 이십칠일부터 계속 팔고 있습니다. 만, 만 칠, 만 칠백 원대부터 매일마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삼만 이천이백 원 꼭지일 때 유월 십삼일 날 다 던졌고요. 기관도 계속 팔았습니다. 보신 대로 기타법인 초반에 몽땅 팔다가 최근 시간에 조금 사는, 사는 신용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무더기로 초반에 사다가 최근에 팔고 있습니다. 수익 난 개인도 많을 겁니다. 그러나 이 종목 지금 들어가면 죽습니다. 죽어요. 제가 어제 일요일날 주식강의 동영상에도 분명히 언급 드렸습니다. 샘코 들어가면 죽는다고. 차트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월 팔일날 오천짜리가 천만 육천까지 갔어요. 딱 한 달 만에 육백 퍼센트 계속 양봉을 그리면서 음봉 딱 두 번 그리고 초반에는 봉은 길이가 짧습니다. 그러다 오월 이십팔일부터 봉 길이가 갑자기 커집니다. 봉 길이가 갑자기 길어져요. 길어진 것은 뭐냐? 주가를 상한가 근처에 계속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에게 물량 더 터는 겁니다. 꼭지 나온 것입니다. 대량을 터졌죠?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흘러내리자 끝납니다. 절대 사시면 안됩니다. 이 종목 단기간에 오천짜리가 삼만 육천 원까지 폭등. 폭등 이유는 주식 양도 하면서 타법인 사업 진출, 타법인 주식 취득, 아직은 타법인이 어떻게 될지 베일을 가렸지만 이 종목은 적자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발행 주식수가 칠백구십만 주짜리, 보통 작전을 많이 할 때 팔백만 주짜리들이 작전을 많이 합니다. 천만 주 이하짜리, 특히 팔백만 주짜리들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리고 실적 보겠습니다. 연결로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이천십팔 년 매출액 이백팔십팔억 삼백일, 삼백십이, 매출액은 아주 조금씩 증가하고 있었으나 작년에 적자죠. 개별로 볼까요? 개별로 보면 적자죠. 영업이익도 이천십팔, 이천십팔 년도 적자, 즉 적자 종목이에요. 이천십칠 년 영업이익 누적으로는 분기로 보니까 분기별로 봐야 하니까, 아니 개별로 봐야 하니까 작년에 적자였어요. 올해 삼 분기도 적자죠. 연결로는 작년에 칠억 원 흑자, 영업이익 삼십이억 흑자, 아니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팔 년도에 적자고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적자, 이천십구 년 상반기도 적자. 이 종목 들어가면 죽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종목 급등 이유는 주식 양도 및 타법인 주식 취득, 또한 불특정 다수로 대상으로 강력 매수 문자 메시지, 이것 때문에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이건 백 퍼센트 작전입니다. 작전. 차트 마지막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는 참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봉의 길이가 빨간색 길어질수록 주가는 위험한 것입니다. 한바탕 거하고 해먹고 도망간 것입니다. 이상으로 샘코의 급등 종목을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클릭하시고 거북이빵 누르시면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